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나의 사랑 사과나무와 깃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수년 전에 저희 내외가 한국 방문을 했다가 잘 아는 목사님 네 분과 함께 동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운전을 하시고 사모님이 옆에 타셨고 저희는 뒷좌석에 앉아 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두 분이 어떻게 만나셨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모님이 교회에서 만났다고 하시면서 자기를 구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셨죠. 사모님 말씀이 너무 재미있어서 모두 웃었습니다. 외모로 보면 사모님은 키도 크고 날씬하고 미인이셨지만 목사님은 키도 작고 왜소하신 분이셔서 그 말씀이 진짜인가 의심이 들 정도라 도대체 어떻게 구제를 받으셨냐고 다시 제가 물었습니다. 저의 짓궂은 질문에 그 사모님의 간증이 시작되었죠. 그 사모님은 학교 졸업 후에 서울에서 취직을 하고 혼자 살고 있었는데 건강이 너무 안 좋으셨다며 이러다간 어느 날 홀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하셨습니다. 몸이 아프니까 의욕도 힘도 없었는데 청년부 담당 전도사님이셨던 목사님이 친절하게 잘 돌보아주고 많은 도움을 받아서 호감을 가지게 되고 마침내 좋은 감정을 두 사람이 가지게 돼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사모님은 연약한 자기를 싫다 하지 않고 결혼으로 구제를 해주셔서 자기는 로또를 맞은 기분이었다고 하셨죠. 골골거리는 아내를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받아줘서 너무 감사했다고 하셨습니다. 늘 남편에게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교회에서 한 번은 아가서 성경 공부를 하다가 정말 이건 내 이야기라고 생각돼 그 성경 구절을 종이에 써서 차 안에 넣어두었다며 차 앞에 있는 박스를 열고 그 사모님이 손수 쓴 성경 구절을 읽기 시작하셨습니다. 곧 아가서 2장 3절 이하의 내용이었습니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중약하겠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사모님은 이 내용이 꼭 자기를 두고 말씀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감동이 되어 자주 읽어보고자 쓰셨다며 차 안에 비치해두고 가끔씩 읽어본다고 하셨습니다. 사모님이 남편 사랑에 감사하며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계시던 목사님의 얼굴은 기분이 좋아 흐뭇한 표정을 짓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사람을 구제해 주었습니다 라고 웃으며 말씀하시면서 몸이 약해서 자녀들을 영 돌볼 수 없고 늘 누워있는 아내를 보고 일찌감치 자녀 둘을 조기 유학 보냈다고 하셨죠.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내를 살려야 했기 때문에 무리해서 값이 싼 지역으로 보냈다면서 남들은 그 사정을 모르니까 목사 가정에서 조기 유학 보낸다고 말했지만 당신들한테는 극단의 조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자녀들이 다 장성하여 사회인이 되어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주고 잘 자라주어서 너무 감사하다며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고 하셨습니다. 전혀 생각지 못했던 두 분의 간증을 듣고 보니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목사님의 가정에 특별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한의 겨울을 잘 견뎌낸 장미가 향이 짙게 나듯이 두 분의 그 어려웠던 목회 초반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온을 거쳐야만 꽃이 피는 춘화 현상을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눈에 띄게 외모가 좋으신 사모님은 남편 목사님의 자기를 향한 그 사랑에 늘 고마워하시며 왜소하지만 똘똘한 남편이 숲을 가운데 우뚝 선 사과나무이고 승리의 깃발이라며 한껏 목사님을 치켜 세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이 평탄하게 목회를 잘 하셔서 쉽게 성공하신 것처럼 보여도 속을 들여다보면 어떤 부분에서 그만한 대가를 치렀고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건강과 싸우고 씨름하며 쉽지 않은 목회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셔서 마침내 인내의 열매를 거두신 두 분을 보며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섬세하게 돌보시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편을 향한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아내의 말에 낯이 좀 뜨거우셨는지 차 안에서 아가서를 열심히 읽었던 사모님을 향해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아, 이 내용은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도 되지만 종국에는 그리스도 예수님과 신부 이야기요.
하여간 그날 차 안에서 나누었던 훈훈한 사랑 이야기는 우리 모두를 즐겁게 만들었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영광을 돌렸던 그리스도인들만의 귀한 교제 시간이었습니다.